요즘 일거리가 많이 줄어 여기저기서 기사들이 말이 많은데, 제가 가입한 카페에서 많은 배달기사들이 하루하루 일하며 겪는 일상들을 적어 올리는 걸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민과 쿠팡을 또 까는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요즘 배민과 쿠팡은 일도 없고 픽업지는 갈수록 멀어지고 있으며 프로모션도 점점 내려가서 수입은 반토막이 났고, 그로 인해서 다들 이런저런 말들을 하고 있는데, 제가 가입한 한 카페에서도 현 상황에 대해서 배달하시는 분들의 글을 볼 수 있는데 여러가지 말들 중에 이런 글을 봤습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프로모션으로 꿀 빨고 좋아했으면서 비성수기에는 수익이 낮고 픽업거리가 늘었다고 이렇게 소속 회사인 배민을 까는 거 보니 우습다 라는 글을 적어서 올리셨는데, 한마디로 많이 벌 때도 있고 적게 벌 때도 있는데 본인 소속 회사를 까는 짓을 그만두고 그만 징징대라 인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으로 꿀 빤 것도 맞는 말이고, 지금 일이 없어 수입이 떨어지고 있으며 이런 상황에 픽업거리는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요즘 배민은 쿠팡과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는데 서로 앞다퉈 프로모션으로 배달비 인상을 통해 배달기사를 확보하려 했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배민과 쿠팡으로 몰렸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배민과 쿠팡이 과연 기사들의 노동 환경과 노동 가치를 생각해서 배달비를 올린 것이냐인데 전혀 아니죠. 두 기업이 배달 시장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 중에 과도한 프로모션으로 배달비를 인상했고, 누구나 자유로운 시간대에 누구나 근무 가능한 도보, 자전거, 킥보드, 자동차로 배달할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었으며, 그로 인해 원래 배달업을 생계로 일하던 배달기사들은 그만큼 입지가 좁아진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현재 배달대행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리며 포화 상태가 되고 말았고, 이렇게 비수기가 찾아오며 문제점들이 발생하게 된 것인데, 원래부터 전문적으로 배달 일을 하던 나는 프로모션을 할 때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쉽게 배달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 때부터 이런 일이 발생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예견하고 우려를 했었습니다. 현재 여러가지 방법으로 배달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비수기와 맞물려 다들 힘들어하는 가운데 이것이 일시적인 상황이 아니라 앞으로 이 상황이 계속 이어지거나 아니면 더 나빠질 수도 있는 문제인데, 단순하게 배달기사들이 징징대는 소리로 치부하고 비웃는 걸 보니 황당해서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저 글을 쓴 사람은 쿠팡이나 배민의 본사 쪽 직원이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황당했는데요. 그리고 요즘 단건 모드로 일하면서 정말 심각한 문제를 보고 겪었는데 한번 보시죠.
할 말은 많지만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배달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두 거대 기업의 사업 마인드를 볼 수 있고 소속 기사들의 노동 환경과 처우를 고려한 적도 없고 고려할 생각도 없어 보이는 현 상황을 뒷짐지고 침묵으로 일관해야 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옛날부터 배달은 제일 밑바닥 직업으로 인식됐고 그곳에서 일하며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 위해 정신없는 노동자들이 문제를 말할 여건도 되지 않지만 만약 문제들을 제기한다고 해도 개선이 힘든 상황인데 지 밥그릇 싸움에나 혈안인 정부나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우리의 노동 환경을 개선해 줄 일은 없으니 우리라도 계속 목소리를 내야 하는데 같은 배달업으로 먹고 사는 사람도 저런 글을 쓰는데 위에 있는 사람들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들이 있으나 잘 몰라서 또는 알아도 개인인 내가 혼자서 뭘 할 수 있겠냐는 생각으로 자포자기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지만 모든 권리는 누가 거저주는 것이 아닌 싸워서 쟁취해야 하는데 외면하고 방관만 하고 있으면 바뀌는 것은 절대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같은 약자들을 위해 저 위에 높으신 분들이 이런 문제들을 개선해 줄 일은 절대 없으니까요. 오늘의 결론, 저를 딸배 노동조합장으로 뽑아주신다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딸배들의 세상
이 뭔 개소리야!